안녕하세요, 창업의 기수입니다.
오늘 저희는 또 어디를 가나요?
오늘 인도를 갈 겁니다. 인도를.
인도.
인도.
울산안에 작은 인도.
울산안에 작은 인도.
뒤에 보니까 지금 뭐 코끼리랑 난리가 났거든요.
그쵸? 아, 정말 인도 같은 느낌을 그대로 연출해 놓은 울산의 나마스까르.
어, 어,
네, 지인분이 인도를 가시기 전이나 인도 여행 전에는 꼭 한번 여기를 가야 된다. 그리고 인도 여행을 갔다 오면 인도 음식이 생각날 거 아니에요.
어,
그럼 꼭 이 집을 간다.
어, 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죠? 저도 인도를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인도를 한번 가서 카레를 먹었는데 와, 그 맛이
어. 거짓말 하지 말고요. <laughs>
너무 오뚜기 3분 카레가 <laughs> 생각나는 맛이었어요, 진짜.
아, 내 입맛에는 안 맞았다.
그렇죠. 내 맛이 안 맞았어요.
근데 요렇게 한국에 현지화 대신 인도 가게들이 또 맛있다고 소문이 많거든요.
맞아. 현지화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오늘 그러면 울산안에 작은 인도 여행하신다 생각하고 한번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가시죠.
가시죠. 어,
김 PD님 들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지금? 나마스까르.
진짜 작은 인도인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어,
정말 인도의 소품들을 그대로 다 가져오셨대요, 이걸.
어, 응, 응.
더 중요한 거는 눈으로 보이는 것도 그렇지만은 지금 향이 뭔가 느껴지잖아요, 향이.
들어왔는데 갑자기 배가 너무 고파졌어요.
예.
이게 너무 맛있는데요?
식욕이 확 땡겨져요, 지금. 예.
<laughs> 요쪽은 요런 건 뭐죠? 요런 거?
아, 여기는 칸막이, 저거 커튼식으로 칸막이가 돼가지고 연인들끼리 데이트 코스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베일. 아, 어,
인도 음식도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사랑을 속삭이는 그 정도.
어,
여기가 아까 사장님한테 물어봤는데 수족관이었대요, 수족관. 물을 채워가지고 수족관이었는데 지금은 사용을 안 하고 계시고.
아, 어, 어.
예.
그리고 이쪽에 창가 자리도 너무 좋아요.
바깥을 보면서 바깥은 현대화된 울산, 안쪽은 인도, 두 개를 다 느낄 수 있는 창가.
음, 음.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 이게 너무 좋네요.
그렇죠. 예. 비 오는 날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
여기는 뭐 우리가 단체로 회식하거나 할 때 내가 인도 음식을 드시고 싶다 할 때는 단체석을 예약하셔가지고 여기 몇 석이 안 돼가지고 꼭 예약하셔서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음. 첫 번째 이게 음식인가요?
탄두리 치킨인 거예요.
탄두리 치킨 저 처음 먹어보거든요.
탄두리 치킨. 예, 우리가 뭐 먹던 교땡 치킨, 비땡 치킨이 아니고 탄두리 치킨.
어,
대표님 한번 모시고 한번.
어, 어.
예.
탄두리 드셔보신 적 없죠?
없어요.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저는 교땡 치킨, 비땡 치킨 그것만.
<laughs> 알겠습니다.
예. 대표님, 예.
대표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울산 삼산동에서 지금 14년차 인도 전문 음식점을 하고 있고요. 저희 요리사와 직원들은 전부 다 현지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예.
이건 탄두리 치킨이고요. 요거는 이제 특징은 기름기, 껍데기 다 제거하고요. 요거트로 이제 하루 재워놓고 구워서 많이 부드럽고 담백하죠. 탄두리라고 이렇게 화덕이 있어요.
아, 그래서 탄두리 치킨.
네네, 그렇죠. 거기서 구워 나오면 치킨이고, 거기 이렇게 벽에 붙여서 구워 나오는 빵이 여기 난이라고 하는.
아, 네. 아,
커리 종류가 되게 많아요.
네.
근데 요거는 지금 이제 그냥 대표적인 건데, 뭐 마살라라고 해가지고요. 이 향신료 이름이 마살라입니다.
아, 향신료 이름이 마살라.
네네, 마살라 커리고요. 요거는 이제 날리는 흔히 말하는, 그죠?
밥, 예, 인도, 예, 인도 밥.
네네, 인도쌀. 네네.
아, 제가 오늘 한번 인도 음식을 한번 제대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지금 거의 손은 인도 사람인데요?
전 어느 식당에 들어오면 바로 현지화되기 때문에
<laughs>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우리가 알던 치킨, 카레는 카레가 아니야 지금. <laughs> 제가 인도에서 이때까지 먹었던 커리는 잘못 먹은 거예요. 저는 인도에 가서 커리를 먹었는데 오뚜기 3분 카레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로컬로 드셨겠죠?
예, 로컬로, 네.
네네. 저희는 현지 호텔에서 있는 친구들을 다 데리고 와서.
약간 현지화가 된 거군요.
네네.
치킨 드셔보세요, 치킨.
치킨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치킨은
어때요?
껍질이 없으니까 되게 담백하면서도 소스의 매운맛이랑 오븐에 구운 치킨이랑 또 비슷하다 생각해요. 그랑 또 전혀 다른 맛이에요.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왜냐면 화덕에 구워 나오니까 기름기도 쏙 빠지니까요.
예.
약간 다이어트에도 좋겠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나마스카르가 근데 무슨 말이죠, 근데?
나마스테 아세요?
예, 예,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나마스테,
나마스테.
예,
나마스테, 네.
나마스테 존칭어입니다. 뭐 안녕하십니까 정도.
아, 안녕하십니까.
네, 어른들한테 나마스까르.
아, 나마스까르.
네네.
아, 달덩이 나마스까르만의 다른 인도 음식점과 다른 차별화된 점이 있다면,
네네. 저희가 지금 14년 차거든요. 14년 동안 꾸준히 장사를 할 수 있었다는 거는 손님들이 뭐 찾아주는 집이잖아요.
그쵸. 야, 14년간 하신다는 건 재방문율이 상당히 높다는 거거든요.
그죠? 맛이. 네. 네. 네네.
엄청난 재방문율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저희는 외국 손님들이 되게 많아요. 50% 이상 외국 손님입니다. 현대 바이어들이나 S-오일 바이어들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네네.
많으니까.
자동차 쪽에는 인도 바이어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아.
그분들은 거의 무조건 저희 집에 오신다.
우리가 외국 가서 한식 먹고 싶을 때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대표님, 우리 음식은 너무 맛있는데 음료는 또 뭐 추천해 주실 만한 게
네네.
예.
있나요?
라시라고요.
예.
요거트 음료인데 자, 드리겠습니다.
아,
인도가 유제품이 좀 많아요. 디저트도 유제품으로 된 것 많이 발달돼 있고요.
네.
음료도 마찬가지고, 아까 뭐 음식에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럼 이 요거트도 다 현지에서 다 공수해서 가지고.
저희가 만들죠.
아, 아.
직접 요리사들이. 네네.
저 먹어야 되나요? 밑에 노란색은 뭔가요?
네, 망고
아,
망고 원액이죠.
원액입니다. 네.
망고.
요거트인데 엄청 신선한 느낌이 나요.
상큼하네요. 그리고 입을 싹 개운하게 해줘.
상큼하고, 예. 딱 시원하고, 예.
또 먹고. 오뚜기 3분 카레 생각나요?
전혀 생각이 안 나요, 지금.
<laughs> 저희 생각 안 난다고요?
<clears throat> 전혀 생각이 안 나요.
생각 좀 한 5초 난 것 같은데요?
아예 생각이 안 나요, 지금.
그래요?
하고 대면 다른 메뉴가 하나 나왔는데.
네, 안에 감자 샐러드 들어간 인도식 만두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야? 아, 인도식 만두요.
튀겨서 나왔고요.
네.
이렇게 잘라서 소스 찍어 드시면 이건 사모사라고 합니다.
이름이 뭐예요, 이게? 사모사.
네, 사모사.
사모사.
사모사. 이거 뱀 이름인 줄 알아서 사모사.
오.
겉은 바삭바삭하면서 안에 감자 샐러드인데 향신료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커리랑 나고 얘는 칠리 소스죠, 그죠?
네네.
이 감자도 그대로 살아있어요, 지금. 감자를 갖다 그냥 한 개를 다 통으로 갈아 넣으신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커리가 나왔거든요.
새로운 요거는 좀 부드러운 커리. 버터 치킨 커리.
버터 치킨.
예, 버터 치킨. 벌써 봐도 좀 부드러워 보이잖아요, 지금.
말만 들어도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버터랑 치킨.
예.
제 딸이 35개월이거든요.
예.
제일 좋아하는 커리입니다.
아, 완전 유아들도 이걸 잘 먹나 보네요.
아.
네, 많이 와요, 유아들도.
이게 약간 상큼한 맛이 나는데 토마토인가요? 이게
네, 토마토 베이스입니다.
토마토 베이스.
토마토가 살짝, 근데 토마토 굉장히 다네.
나마스까르가 울산에서 시작한 지는 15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실제로 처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도 울산에 한 20, 30%는 와봤지 않을까 했는데, 하지만 새로운 분들도 많이 오시고 소개로 많이 오세요.
네. 네.
그만큼 저희 음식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요. 인도 음식 처음이라서 망설이시는 분도 와서 드셔보면 크게 꺼리낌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아, 제가 김 PD님 오늘 울산의 인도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일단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데이트 있으시면 무조건 오셔야 되고, 그리고 저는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이어트 시.
아, 다이어트식.
<laughs> 다이어트 시.
네. 인도쌀 자체가 더 지방이 없대요, 걔가. 없으니까 뭐 얼마든지 드셔도 탄수화물 중독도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지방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음식이 탄두리 향 안에서 구워서 나오는 음식이다 보니까 담백해요, 일단. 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늘 먹던 음식이 아닌 인도 현지의 고급 호텔에 온 듯한 느낌. 네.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창업의 기수였습니다.
안녕.